안녕하세요. 살랑한 봄바람 같은 남자 잠민입니다. 4월의 둘째 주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. 오늘 저녁 7시 반 프라미스에서 무비 나잇이 진행됩니다. 영화 블랙이 상영된다고 해서 벌써부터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요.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한 소녀의 희망의 메시지, 그 감동의 시간을 함께 해주세요. 무비 나잇이나 Happy Birthday와 같은 우리 공동체의 특별한 문화행사, 이러한 문화사역에 관심 있는 지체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 문의는 정진영 형제님께 해주세요. EM선교부 정기 모임이 오늘 저녁 7시 반 청년부실에서 있습니다. 공동체에 끼 많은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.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들에 동참해주세요. 카이스트 연합기도회가 매주 주일 10시 카이스트 교회에서 있습니다. 또 카이스트 거리 전도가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12시 학부식당 앞에서 있습니다. 우리 공동체의 주관으로 수요일 12시에는 충남대 전도, 토요일 1시에는 카이스트 전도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뿌리는 이 전도의 작은 씨앗들이 캠퍼스 변화로 열매 맺길 소망합니다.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. 이제는 더욱더 성령님을 의지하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 십자가와 부활에 힘있는 새벽이슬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. 그럼 한 주간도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하세요.